은아, 결정을 해. 안 아프다고 몇 번을 말씀하셔.
아파요, 어머니.
뽑을 거야, 안 뽑을 거야? 그것만 얘기해. 안 뽑아? 응. 그럼 뽑을 거야?
얘기 안 해.
너 얘기 안 하면 안 뽑을 거야. 다섯 살 때까지 얘기해. 오, 사, 삼, 이, 일. 오늘 안 뽑을 거야. 너 알아서 해.
엄마, 니는, 엄마, 니는.
아이고.
아이고.
안 뽑을 거야. 네가 네가 얘기 안 했잖아. 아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하지 마.
아, 애가 안 뽑겠다는 것도 아니긴 해요, 지금.
아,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, 진짜.
너 따라오지 마.
싫어.
아.
아이고, 참.
아이고.
또.
음흠.
답답해서 눈물 나나 보다.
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니까.
너 때문에 짜증나 맨날.
눈치 보네, 그래도.
나를 뽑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. 너랑 집값 영원히 안 올 거야.
오.
그래봤자 네 발만 아프지.
어, 잠깐만요. 잠깐만.
어, 잠깐.
잠깐만.
네.
아. 어, 음. 어, 해야 될 얘기가 너무 많은데.
아.
이, 이거 지금 이제 우리 두 시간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지금 막 엄청 지금 손이 바쁘게 제가 네, 썼는데요.
네.
자, 그런데요, 어머니. 제가 궁금한 게요. 특히 밥 먹는 거는 정말 수월치 않아 보이는데요.
네, 맞아요.
근데 실제로 시간이 오래 걸립니까?
엄청 오래 걸리죠. 그럼 저는 옆에서 이제 먹기 시작하면 닥달을 하는 거죠.
네.
삼십 분.
음.
이 안에는 꼭 다 먹어야 돼.
음.
먹다가 아까 보셨지만 뭐 피아노 치러 가고
음,
그치, 짐볼하다가.
뭐 짐볼하다가 두 애를 막 발발발발발
음.
정신
쫓아다니는 거예요.
네. 그럼 이제 예전에 부산에서 같이 지낼 때는 이렇게 기어 올라가고 야옹이 소리를 내고 두드리고 밥 먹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랬나요?
네. 궁금하다, 이거는 진짜.
제가 아 그렇게 하지 마, 밥 먹어야 돼 하고 밥 먹을 시간에 그냥 딱 앉혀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나아졌었거든요.
음.
음.
아.
음.
예전에 있었던 버릇이 조금 나아졌었는데 엄마랑 있을 때도 저렇게 하는구나 그런
음.
네.
생각이 들어요.
예예.
아,
<laughs>
그래요.
네.
아니 저는 근데 또 궁금한 게 집에서 약간 이렇게 약간 무섭게 행동하고 엄마 또 치과에서 약간 이렇게 엄마 막 옷도 땡기고 이러니까 혹시 학교에서는 잘 지내고 있는지 학교에서 연락은 안 오나요? 괜찮은가요? 학교 생활 잘하나요?
학교에서 매일같이 전화가
아.
어.
매일같이 전화 와요?
네, 왔었었어요.
아 그렇구나. 예.
무슨 일 때문에?
어떤 것 때문에?
예.
이렇게 규율과 규칙을 잘 안 지키는 편이다.
안 지킨다.
자기 물건에 대한 그리고 계획, 뭐 규칙에 대한 인지, 애들이 그
아.
어.
개념이 없다.
아.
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 어, 일단 그냥 아주 짧은 시간 아이들의 어떤 문제 행동의 그 겉모습만 이렇게 봐서는 어? 굉장히 산만하네.
네.
그래서 어? 에이디에이치디 아니야? 라는 생각을 잠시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네.
음.
그런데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산만해요 라는 것만으로 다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어, 결정 내리면 안 돼요.
음. 이거 진짜 궁금했어요,
네.
맞아.
진짜.
네, 네. 특히 에이디에이치디는요. 여러 가지 아이가 시간을 많이 보내는 장소, 상황, 대하는 사람, 여러 가지 세팅, 애가 해야 되는 기능의 발휘에서 어떻게 일관된 모습을 보이는지를 굉장히 잘 관찰하는 건 매우 중요해요.
어.
자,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얘는 뭘 제일 먼저 봐줘야 되냐면 부모가 이혼을 했을 때 아이들이 보이는 반응들이 있어요.
음.
모든 아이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일단 이 상황에 화가 나는 거예요.
네.
우리한테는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면서 친구하고도 싸우, 싸우면 화해하라고 하면서 아니 우리들도 그렇게 안 싸우는데 어른들이 저렇게 싸워요?
음. 음.
애들이 막 이래요, 저한테 와서.
그럴 수 있겠다.
맞아요. 그
그러니까 이제 화나 있죠, 애들이.
진짜.
그러면 이제 공격적인 행동을 하기도 하고요. 또 아이들 입장에서는 내가 다시 아가처럼 어린 시절로
음.
음.
돌아가면 우리를 돌보느라고 엄마 아빠가 다시 어, 사이좋게 잘 지내지 않을까?
음. 아휴.
그래서 아이들이 안 하던 행동도 해요.
아.
이게 이제 일종의 퇴행 행동을 하는데요.
음. 아.
뭐 이제 뭐 이렇게 애기 소리를 내기도 하고 뭐 잘 하던 것도 이제 못 한다 그러고 그러기도 해요.
네네네.
네, 그래서 부모 이혼 때문에 얘네들이 이렇습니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겠지만
그치, 그치.
음.
어, 두 분의 이혼이 왜 영향을 안 줬겠습니까?
네네네네네네.
그치.
네, 그걸로 인한 이제 여러 가지 환경의 변화도 얘네들한테는 굉장히 큰 어려움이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아이들의 마음을 잘 돌봐주고 잘 이렇게 어, 상처받지 않도록 그걸 최소화하도록 하는 노력은 필요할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네.
음.
네.